이 문장이 어려운 이유가 모르는 단어가 일단 툭툭 튀어나온단 말이야. 어려운 단어는 아니지만 하여튼 여러분, 여러분이 안, 모르는 단어, 안 외웠던 단어가 툭툭 튀어나온단 말이야. 여러분이 그동안 어휘를 습득을 많이 안 했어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나한테 뭐 to부정사나 부정사나 원형부정사, 사역동사, 지각동사, 시제, 분사, 동명사 이런 걸 배우긴 했지만 아직까지 문법이 제대로 체계화가 안 됐어요. 음, establish it. 그래서 어, 이 문장이 어려울 수밖에 없지만 어, 뭐 킬러 문항이기도 해서 어려울 수밖에 없지만 그런데 수학의 인수분해 하듯이 의미 단위로 끊어서 보면 어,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에, 이렇게 수준이 있는 문장을 여러분들이 이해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면 영어 실력 향상에 굉장히 크게 도움이 돼. 어떤 사람 그런 말 하거든. 야, 나는 사 개월 만에 남 삼 년치 영어 공부를 했어. 이런 사람이 있어. 그게 가능한 게 대원외고 학생들을 내가 이제 가르쳐 봤는데 두 부류야. 한 부류는 외국에서 오래 살다 왔어. 외국에서 살 때도 열심히 음, 공부했겠지. 외국에서 살다 왔는데 영어 실력 빵인 애들도 있어. 그 회화만 잘하고. 그런 애들이 외국에서 놀다 온 애들이고. 어, 그런 애들이 대원외고 많이 갔고 옛날에. 지금은 뭐 내신이니까 들어가기가 옛날보단 쉬워졌고. 두 번째는 한국에서 정통파 영어 수업을 받은 애야. 누구 어떤 선생님한테 영어 수업을 받았는지 모르지만 중삼이 고삼보다도 영어를 훨씬 더 잘해. 대원외고 가는 애들이. 그러니까 뭐 좋은 데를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사백이십 명 중에 서울대 팔십여 명. 그 다음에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다트머스, 펜실베니아, 코넬, 콜롬비아, 어, 브라운 이런 여덟 개 에, 아이비리그. 그 다음에 엠아이티, 스탠포드, 유씨엘에이 같은 유명한 대학교, 시카고 대학 이런 데. 이런 데 또 백 명 정도 가고 나머지 공부 못한 애들이 연세대, 고려대 가요. 대원외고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판도가 약간 바뀌어서 용인외고 있잖아. 용인, 한국외국어대학교 용인 외국어고등학교가 있어. 용인외고. 거기가 지금은 진학률이 제일 좋아요. 아무튼 문과에서 그렇단 얘기인데 에, 킬러 문제 봅시다. The abolition이었어요. 주어가. abolition은 어, abolition은 abolish의 명사라 그랬죠. abolish 철폐하다. 어, 그래서 이게 철폐하다의 명사니까 철폐나 제거 뭐 이런 뜻이 되겠지. The abolition, the abolition.
철폐. 근데 of 뒤에 뭐가 나왔냐면 slave가 나왔는데 slave는 노예인데 slavery 그러면 노예 제도란 말이야. 노예제의 철폐가 되는 거죠. 어, 정관사 the가 여기 왜 붙었냐? Of로 한정이 받거나 한정을 받거나 관계대명사로 한정을 받는 어, 그런 에, 명사 앞에는 the를 붙여요. 선행사 앞에도 the를 붙이고요. 어, The fact that he is honest. 그가 정직하다는 사실. The fact하고 접속사 that하고 동격이거든. 아무튼 접속사 앞에 동격의 명사가 나올 때도 the를 붙이고요. 하여튼 한정을 받을 때 the를 붙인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노예제 철폐, 여기까지 노예제지. 노예제 철폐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했었냐면 A 주어 A가 나오고 be followed가 나오고 그 다음에 by B가 나오면 A 다음에 B가 뒤따르다 였지. 그치? A 다음에 B가 뒤따르다. 근데 여기는 was not followed by가 나온단 말이야. Was not followed by. 그러면 이건 뭐냐? 뒤따르지 않았다가 되는 거지. 뒤따르지 못했다, 뒤따르지 않았다. 그치? 근데 우리가 뭘 했냐면, 어떤 문장을 했었냐면, according to the population rankings. 인구 순위에 따르면, 인구 순위에 따르면, China is followed by India. 중국 다음에 인도가 뒤따른다. 중국이 일 등이고, India가 이 등이었지, 인구 순위가. 그럴 때 be followed by 쓰는데, 여기 not이 들어갔으니까, 노예제 철폐 다음에 by야가 뒤따르지 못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by야가 뭐냐 이거지. 좀 글씨 좀 잘 쓸게. The abolition of slavery was not followed by any concentrated concentrated concentration이 정신 집중이야. 집중. concentration이 정, 정신 집중할 때 집중이야. 그래서 concentrated, concentration 집중하다고. 집중시키다, 집중하다고. 그래서 concentrate는 집중된의 뜻이야. 집중된. 필기는 안 하고 잘 듣기만 해도 돼. 지금 촬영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어, 어, 촬영한 거 보냈을 때 복습하면서 필기해도 되니까 일단 집중해 잘 들어. 음. 졸리운 사람은 렌즈 꼈구나, 누가, 그지?
아니요.
어? 아니야?
그냥 눈에 뭐가 들어가가지고.
어, 졸리거나 컨디션 안 좋은 사람은 서서 들어도 되고요. 물 먹고 와도 됩니다. Concentrated effort. Effort가 노력이잖아. 근데 노력하다는 make an effort라 그래. make 써. 실수하다가 make a mistake이듯이 노력하다도 make를 써. 그래서 the abolition of slavery, 노예제 철폐 다음에, 빨간 걸로 할까? 노예제 철폐 다음에 뒤따르지 못했다. By하가 어떤 집중된 노력이 뒤따르지 못했다 이런 뜻이야. 됐지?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까지는 했었지. 먼저 시간에. 근데 어떤 노력이냐면 to leave가 나왔었어. To leave. To leave 뒤에 those black children인가 나왔었어. 그지? Child로 나왔는데 those child는 말이 안 되잖아. That child인데 저 아이. Those 뒤에는 복수가 나와야 돼. 문맥상 아이들이 여러 명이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children 이렇게 나와야 돼. 그래서 요게 일단 틀린, 문법적으로 틀렸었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중학교 일 학년 초등학교 때 배우는 대명사가 어, 서울대 대학원 박사과정 문제로도 나와요. 그래서 한번 어법, 문법을 알아두면 평생 가는 거야. 사실은 초등학교 문법이 따로, 따로 있고 서울대학교 대학원 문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 문법은 다 통합돼 있어. 그래서 이런 문제도 나오고 심지어는 심지어는 삼 인칭 단수 뒤에 뭐 원형 go를 썼단 말이야. 그럼 틀리잖아, 그지? got을 써야 되는데. 근데 그런 경우, 그런 것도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어, 소홀히 했다가 틀리는 경우도 생겨. 그래서 연습이 필요해. 그래서 그러면 leave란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어, to leave those black children 다음에 share가 나왔어. 근데 영어 좀 하는 아이들은 이 share란 단어의 특징을 알아. 이 share는 형용사 없어. 부사도 없어. 명사하고 동사로만 쓰여. 그런데 share 뒤에 뭐가 나오냐면 명사 구가 나와. Those educational benefit. 음.
자, 명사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요? 형용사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요? 없죠. 부사 뒤에 목적어 나올 수 있어요? 없죠. 동사 뒤에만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 동사나 준동사, 그것도 동사야. to부정사, 원형부정사 이런 것도, 동명사 이런 것도 동사에 가까워. 준동사라 해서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동사만, 동사나 동사에 준하는 것들만 목적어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목적어가 나왔으니까 이건 share는 동사라는 걸 알 수 있겠지. 동사로서 share가 무슨 뜻이 있냐? 공유하다. 함께 누리다. 함께 공유하는 거니까 함께 누리다. 함께 누리다. 뭐 이런 뜻이 있단 말이야. 나누다, 몫을 나누다 뭐 이런 뜻도 있지만 공동 분배하다 이런 뜻도 있고 그런 뜻도 있지만 보통 이게 기본적인 뜻이야. 그러면 여기까지 해석하면 이게 뭐냐면 노예제의 철폐 다음에 was not followed, 뒤따르지 못했다. by any concentrated effort, 어떤 집중된 노력이 뒤따르지 못했다야. 근데 이 leave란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를 동사의 원형, 원형 부정사 못 받아. 그러면 이게 틀렸다는 얘기야. 그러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를 원형 부정사 받는 거 우리 배웠어. 뭐야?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동사의 원형이 나와. 그게 뭐야?
어?
배웠잖아, 우리. 사역동사나 지각동사.
아, 예.
I'll have Louis make the photocopies for me 그랬었잖아. I'll have, 나는 시키겠다. make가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루이스 다음에 목적격 보어 원형 make가 나온 거잖아. I'll have Louis, 나는 루이스에게 시키겠다. Make the photocopies for me. Make the photocopies for me. 내 대신 복사를 하도록, 복사를 하도록 시키겠다. 그래서 어, 여기 동사의 원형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사역동사가 나와야 돼요. let 정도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뭐 have가 나와도 상관없지만 have는 너무 강한 뜻이니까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let을 집어넣으면 가능해요. 볼까요? The abolition of slavery, 노예제의 철폐 다음에 was not followed, 뒤따르지 못했다. By any concentrated effort, 어떤 집중된 노력이 뒤따르지 않았다. 뒤따르지 못했다. 근데 그 노력은 뭐뭐하게 허용하는, 이게 허락하다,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허락하는 노력이야. 그 흑인 아이들로 하여금 그러한 교육적인 혜택을 누리게끔 하게 하는 노력이야.
여기까지 해석이 되면 게임 끝이야. 음, 여기까지 해석이 되면. 그 다음에 있는데 그건 쉬워. 이해되니? 다시 한번. 어, 지금 이해돼도 집에 가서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연습할 땐 이렇게 해야 돼. 요것만 쓰고 해서 The abolition of slavery, 노예제의 철폐. 다음에 was not followed by any concentrated effort. 어떤 집중된 노력이 뒤따르지 못했다. 근데 그 집중된 노력이란 건 뭐냐면 흑인 아이들, 그 흑인 아이들로 하여금 그러한 교육적인 혜택을 함께 공유하게끔 누리, 누리게끔 허락하는 노력이야. 무슨 얘기냐? 교육적인 혜택을 받으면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뭐 하버드 대학 가서 어, 그 미국 영주권 따서 내가 미국 상원의원이 됐어. 그게 교육적인 혜택을 받아서 신분 상승이 된 거란 말이야. 알았죠? 신분 상승이 된 거야. 그런 거를 교육적인 혜택이라 해. 자, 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that이 나와. That. 관계대명사 that. That in an open society는 부사구니까 별거 아니야. In an open society. Society. 그러니까 개방된 사회에서는 이렇게 해석하면 돼. 어? 저 뒤에 문 좀 닫아줄래? 미안해. 자, in an open society. 개방된 사회에서는 그러면 that 이하에 뭐가 안 나왔어? 이 선행사가 있으니까 에, 뭐가 나와야 돼. 근데 뒤에 are가 나와. Are synony synonymous with. Be synonymous는 의미가 같다야. Synonym을 동의어라래고 antonym을 반의어라래. 반대말. Synonymous는 어, synonym의 명사, 아, 형용사형이야. 그래서 be synonymous with는 뭐뭐와 의미가 같다란 숙어야. 그 다음에 upward, upward movement는 M O V E M E N T, upward movement는 sociology terms, 사회학 용어야. Sociology terminology, 사회학 전문 용어야. 신분 상승. 조선시대 때도 뭐 노예들은 과거를 볼 수 없었지만 조, 평민 아, 양반 양반이 조선시대 때도 양반이 열심히 공부해서 과거 급제해서 뭐 고을 사또도 하고 판서도 하고 나중에는 뭐 영의정도 하고 그러잖아. 그게 뭐니? 신분 상승이지. 아무리 양반이라 할지라도 과거에 과거에 계속 떨어지잖아. 그러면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지.
아, 개방된 사회에서는 신분 상승과 같은 의미인 그러한 교육적인 혜택들이란 얘기야. 그래서 요걸 좀 더 쉽게 쉽게 해석하면 이렇게 돼. 어, The abolition of slavery, 노예제의 철폐 다음에 was not followed, 뒤따르지 못했다. By any concentrated effort, 어떤 집중된 노력이 뒤따르지 못했다. 근데 그 집중된 노력은 그 흑인 아이들로 하여금 그러한 교육적인 혜택을 누리게끔 하게 하는 집중된 노력이다. 그런데 교육적인 혜택이란 것은 개방된 사회에서는 신분 상승과 의미가 같은 것이다. 왜? 교육적인 혜택을 받아야 신분이 상승되니까. 여러분이 지금 나한테 영어 배우는 것도 교육적인 혜택을 받기 위해서 배우는 거야. 어. cost랑, cost라는 비용을 지불하고. 왜? 영어를 제대로 알, 아는 사람하고 못하는 사람하고 삶의 질이 달라지거든. 삶의 질이 달라져. 승진하고 취직할 확률, 사업했을 때 성공할 확률이 달라져. 영어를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전문 아니지만. 그런 거죠. 근데 여기서도 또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that, that 이하의 동사가 are가 나와요. 이 are의 주어는 뭘까요? 음? 아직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지, 그치? 근데 are의 주어는 뭘까요? 개방된 사회에서 의미가 같다야? 아니야. Are의 주어는 이거야. 그러한 교육적인 혜택들은 어, 신분 상승과 의미가 같다야. 그러면 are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지. 그럼 benefit에 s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문, 이 문제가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지. 그래서 킬러 문제가 된 거야. 질문하세요. 질문. 그래서 이거 촬영한 걸 여러분한테 보내줄 테니까 음, 집에서 의미 단위로 끊어가면서 써가면서 복습해봐. 그러면 될 거야. 여기까지 합니다.